그렇잖아요. 속옷이라는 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쾌적해야 돼요. 근데 지금 시즌이 가장 쾌적해야 되지 않을까요? 오늘 보여드리는 건 삼백육십 도 모두 다 메쉬 원단을 다 사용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그 원단 하나하나마저도 과연 이게 메쉬면 진짜 쾌적할까? 훨씬 더 쾌적해요. 이 겉 원단, 몰드에 닿는 이 원단마저도 다 메쉬고요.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 여기 피부에 닿는 그 날개 부분도 지금 전체가 다 메쉬예요. 지금 구멍이 살살살살 뚫려져 있으면서 내 열기를 다 밖으로 다 빼먹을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와이어 피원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걸리는 게 전혀 없어요. 편안하게 입어보시되 가슴 볼륨은 왜 이렇게 봉긋한 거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푸마는 볼륨 하나만큼은 정말 최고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최대 삼십 밀리미터까지 싹 들어가는 볼륨은 사실 이 안쪽에 보시면 패널의 역할이 정말 제대로 되고 있는데요. 패널은 거의 절반 이상을 덮어주면서 가슴을 제대로 리프팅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자마자 가슴 볼륨부터 시작을 해서 쾌적함까지 모두 다 만족을 하실 것 같아요. 저희가 구성 설명 좀 해드릴게요. 진짜 여러분들에게 오늘 푸마에서 아마 최대한으로 많이 드릴 수 있는 혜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우선 첫 번째는 핑크 컬러 되겠고요. 두 번째 컬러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요거 시원한 블루 컬러, 그리고 세 번째는 화이트 컬러인데 끈은 약간 블랙 느낌이어서 약간 블랙 시스루한 블라우스가 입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네 번째는 블랙 컬러입니다. 근데 이거는 스포츠 브라형의 타입이어서 운동할 때 너무너무 좋아요. hook and eye 없이 입는 타입으로 다 되어 있는 기능성 원단으로 모두 다, 다 되어 있습니다. 매장에서 볼 수 있는 똑같은 동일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리고 나머지 세 세트 같은 경우는 풀 커버 라인으로 해서 아예 지금 메쉬 원단을 하의 가슴 위쪽에 한 번 더 장착을 해드렸어요. 가슴을 안정적으로 좀 더 잡아드릴 수 있는 요 세 가지 스타일 다 준비를 했고, 그리고 중요한 거, 요거 플러스 마크 보이시죠? 사실 푸마에서는 이런 세컨 팬티를 드린 적이 사실 몇 번 없어요. 근데 저희가 오늘 상품평을 써주시면 요 푸마의 정품 팬티까지 해서 네 장을 더 가져가시면 오늘은 무려 십구 종의 찬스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남성용도 그렇고 여성용도 그렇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가져가실 수 있는 날이니까 일단 오늘 방송에서 함께 하시고요.